안녕하세요. 크립토 캇즈입니다. 코인 프로젝트 보면 자주 보이죠? 어디 VC가 투자했다, 시드 투자 유치 완료 이런 거. 근데 VC들 도대체 뭘 하는 회사일까요? 그리고 TGE 때 토큰은 어떻게 받고 대부분 왜 바로 못 파는지 오늘 싹 정리해 드릴게요. VC는 일단 벤처 캐피탈의 줄임말로 벤처 투자자예요. 스타트업 초기에 투자해서 나중에 수익을 내는 것인데, 근데 crypto에서는 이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지분을 안 받고 TGE 이후에 토큰을 받는데, 왜냐면 그 토큰이 프로젝트의 가치 저장 수단이고 거버넌스 수단이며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VC가 그냥 돈만 넣는 게 아닙니다. 거래소 상장도 지원해주고 마케팅, 협업 파트너 연결, 토큰 economy 설계까지 웬만한 incubating 역할을 다 해요. 하지만 TGE 때 토큰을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VC가 투자하면 TGE 때 물량 한 번에 받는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보통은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lockup 같은 경우에는 TGE 후 일정 기간 아예 못 받는 대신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vesting 같은 경우에는 lockup이 끝난 뒤에 천천히 받는 건데 2년에 걸쳐서 뭐 매달 예시로 2년이면 24개월이잖아요. 2.4%의 토큰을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에 0.1%씩 받는 것이죠. Cliff 같은 경우에는 lockup 후 첫 수령인 구간만 덩어리로 받는 조건이고 6개월 뒤 10%를 받고 이제 나머지 90%는 뭐 매달 뭐 3년에 걸쳐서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습니다. Cliff는 이 자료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시간을 걸쳐서 토큰을 지급해야 프로젝트도 안 망하고 VC도 장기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lockup을 걸지? VC 입장에서 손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TGE 이후 할당량을 다 받으면 VC 애들이 시장에 바로 덤핑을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코인 가격은 박살나고 holder들과 투자자들의 신뢰도 망가지기 때문에 대부분 강한 lockup과 vesting 구조를 거는 추세이고, VC 입장에서도 프로젝트가 성장을 해야 결국 자기들의 토큰도 값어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서로 윈윈하려는 구조를 최대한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뭐도 알 수 있냐면 VC들이 진짜 프로젝트를 믿고 들어왔는지 lockup 구조만 봐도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실사례로 예시를 몇 개 말씀드릴게요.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1년 lockup 이후 4년 vesting을 진행했고요. 아비트럼 같은 경우 1년 lockup 후 이제 vesting, 옵티미즘 같은 경우에는 1년 lockup 후 cliff로 물량을 지급을 한 다음에 그 뒤에는 나머지 물량을 36개월 동안 vesting했습니다. 이렇게 길게 lockup이 걸린 프로젝트는 오래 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VC는 코인판에서 그냥 자금을 조달해주는 회사가 아니고 프로젝트랑 같이 움직이는 전략 파트너예요. TGE 때는 보통 코인을 즉시 수령하지 않고 lockup이나 vesting 구조로 나눠서 받습니다. 여러분이 airdrop이든 투자든 매수를 고려한다면 앞으로 VC lockup 구조와 tokenomics 반드시 한 번은 체크해보세요. Lockup 구조만 읽을 줄 알아도 반은 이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